난 치코 물갈이 안 하지. 그리고 물갈이가 아니라 털갈이 아니야? 치코는 털갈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털갈이? <laughs> 털도 뽑냐고? 아니, 털어내는 거지. 빠지니까. 탈모냐는데? 어떡해? 털갈이 하는데 탈모냐는데? 어, 궁금하다. 햄스터 털갈이 하나? 햄스터는 환절기에 털갈이를 합니다. 털이 드문드문 빠지기도 하고 한없이 빠져 피부가 드러나기도 합니다. 하는데? 그러면 너네는 잠깐 원형 탈모 왔다가 다시 자라면 된대. <laughs> 아니 털갈이라잖아. 다시 자라는 거지. 아니 왜 WW야? 아니 나는 지금 아니 나는 왜? 아니야. 아니 난 싸우자고 얘기한 게 아닌데? 이거 그거야. 너네 이거 피해망상이야. <laughs> 아니야. 나 너네 털갈이 하라고 하길래 다시 자란다고 얘기한 건데 왜? 넘어가야겠다. <laughs> 아니 내가 언제 피해만 줬어? 내가 언제 머리 안 자란다 그랬어? 너네 왜 긁혀? 아니 왜 긁히는데? 아니 우리 야 잠깐만. 아 내가 말해주는데 <laughs> 아 이걸 말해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나라 인구의 한 내가 듣기로는 한 50%가 아니에요. 아 저희 나라가 아니라 한국이요, 한국. 저희 나라는 이 세계고 한국에 아 저희 나라라는 단어가 없다고? 왜 없어? 아 낮추는 말이라고? 이 세계를 말한 거잖아요. <laughs> 내 맘이야. 몰라 이제 알바노. 거기 알바노. 내가 알아야 돼? 어쩌라고. 안 가. <laughs> 그래 다 해줬잖아. 평화롭게 해줬잖아. 마음 죽여줬잖아. 해줬잖아. 다 해줬잖아. 뭐 어쩌라고. 맞지?